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을 것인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을 것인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 주님께 드려지는 향유란 제목으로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값비싼 향유를 부어드렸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행위는 예수님의 장례식을 준비하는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고귀한 일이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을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동상이몽과 같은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 침대에 누워 있으나 꿈은 각각 다르게 꾼다는 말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모습이 그와 비슷하지 않을까요? 믿기는 믿는데 각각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자기가 생각하고 싶은 것만 생각하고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향해 경배할 때도 각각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태도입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을 것인가, 이 제목을 가지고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색깔을 분명히 정립하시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셨는데 그때 유월절을 지키려고 지키기 위해서 몰려왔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장면입니다. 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길게 펼치기도 하고 흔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외쳤습니다. 우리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하면서 그 아멘 그 사람들이 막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면서 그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그렇게 외쳤습니다. 이렇게 열렬한 환영을 받으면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 안으로 입성하셨던 것입니다. 그때 무엇을 타고 가셨습니까? 멋진 말을 타고 가셨나요? 아닙니다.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담과 같더라. 아멘. 나귀를 타고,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고 뒤뚱 뒤뚱거리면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무언가 좀 괴리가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쳤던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예수님을 왕으로 환영한 모습과 나귀 새끼를 타시고 입성하시는 예수님 간에는 뭔가 좀 간극이 있어 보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사람들의 기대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이 어떻게 달랐을까요? 우리 두 가지로 살펴봅시다. 첫째, 사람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왕으로 환영했습니다. 정치적인 왕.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된 개념을 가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정복자로 또는 공급자로 모든 소원을 들어, 들어주는 키다리 아저씨 같은 그런 분으로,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의 왕으로 그렇게 지금 기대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당시 그 로마의 식민지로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 왕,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외치고 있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기들을 이제 굶주림, 질병, 가난, 고통, 괴로움, 이 모든 것들이 저 나쁜 로마 사람들 때문에 지금 일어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면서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시면 우리를 저 로마로부터 로마로부터 물리쳐만 주신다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입니다. 지금 그런 마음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복자로 오셔달라고, 정복자로 이스, 그 로마 사람들을 다 정복해 버리시라고 그 기대를 하신 것입니다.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제자들 중에도 우의정 좌의정 자리 갖고 서로 다투는 그런 모습도 있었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자기들을 압도하시는 정복자로 자기들을 통치해 주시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들이 필요라는 것들은 모두 공급될 것으로 여겼겠죠. 병자도 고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무엇보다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먹였을 때 그때 그냥 백성들의 눈은 아마 다 뒤집어졌을 것입니다. 와, 저분이 우리의 왕이 되시면, 아, 그러면 우리의 가난의 문제는 그냥 해결되는 거야. 그 당시에는 여러분 뭐, 뭐 조, 좋은 옷 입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했으니까 여러분 밥 쌀 준다는데, 밥 준다는데, 빵 준다는데 여러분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자, 저분만, 저분이 왕이 되시면 이제 우리의 먹는 문제는 그냥 의식주는 해결된다 하면서 그렇게 왕으로 모시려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때 그 오병이어 사건이 있었을 때 그들이 왕으로 모시려 했는데 예수님께서 피하셨던 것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 그 이렇게 정복자의 카리스마 또 공급자의 권능 이런 것이 보이니까 더, 더 기대가 생기겠죠. 당연히 키다리 아저씨로도 보였을 것입니다. 저 예수님은 우리의 소원을, 나의 소원을 다 들어주실 거야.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신, 주시는 그런 분이실 거야 하는 그 기대. 그러니까 이러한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원자로 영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종려나무를 가지를 그 길에 깔고 흔들었습니다. 호산나라고 외쳤습니다. 호산나는 이제 구원하소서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오니 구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구원해 달라고 그 자유를 갈망했습니다. 그 땅, 로마 사람들이 압제하는 바로 그 나라에서 이제 자유롭게 해달라고, 자기들을 구원해 달라고, 해방시켜 달라고 갈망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그 자유를 주시고도 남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그들이 환영했던 예수님이 이런 정치적인 왕이신 것이 여러분 그, 그것이 맞는 것일까요? 여러분, 과연 그, 그런 모습, 지금 이야기했던 그 모습이 과연 정말로 예수님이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임의로 만들어 놓은 환영 같은 것이었습니다. 자기들의 기대, 그런 걸 기대했던 거죠. 그리고 그 기대가 미치지 못하니까 나중에 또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그 소리쳤던 사람들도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참, 참 그 아이러니합니까? 여러분, 우상과 그런 예수님, 그런 예수님이라면 우상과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우상처럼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예수님을 그려놓고 그 예수님을 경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이런 예수님으로 그려놓고 보는 것은 아닐까요? 물론 예수님에게 정복자의 모습이 있으십니다. 공급자의 모습도 있으시고 정말이지 키다리 아저씨 같은 모습도 분명히 있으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무엇을 못하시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모습으로 그려놓고 그 예수님으로만 믿는, 믿으려 한다면 그것은 참된 믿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상숭배와 별반 다르지 않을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날 한국교회에 만연해 있는 기복주의 신앙, 여러분, 이 기복주의 신앙이야말로 우상숭배가 아닐까요? 예수님을 믿기는 믿습니다만 이 땅의 것만을 채워주시는 분으로 그렇게 믿으려고 할 때 이것이, 이것은요 정말 그게 신앙생활일까요? 마치 용서하십시오, 그 불교에서 그런 말 있죠. 중이 염불에는 관심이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다. 이것과 비슷하죠. 하나님에게는 관심이 없고 하나님의 손에 있는 그 떡만, 하나님의 손에 있는 그 황금만 관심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진정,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진짜 바라봐야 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엉뚱하게 세상에 흔히 찾을 수 있는 우상의 기능을 하는 그런 예수님으로 그렇게 보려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것이 만약에 우리 예수 믿는 목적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 주소를 잘못 찾아도 한참 잘못 찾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잘못된 신앙의 태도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보지 않고 길거리 우상 정도로 전락시키는 것입니다. 길거리에 파는 뭐 로또, 로또, 로또 정도로밖에 생각하지 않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선다면 그렇게 기복주의적인 태도는 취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세상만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기복주의는 결국 세상만 사랑하는 건데 세상의 것만 사랑하겠다는 건데 어떻게 그것이 같이 갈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배하고 있는지 이용하려고 하고 있는지 제일 잘 아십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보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마음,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여러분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셨으니까요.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런 세상의 것들, 그것들, 그것들만을 우리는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러분 것을 내려놓고 오로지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경배하되 나의 입맛에 맞는 예수님으로 경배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섬기는 종으로 오셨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이 모습이 바로 나귀를 타고 오시는 장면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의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아멘. 여러분, 이런 지금 예수님의 이런 모습, 이런 모습을 우리 젊은 사람들 표현으로 한다면 용서하시고 들으십시오. 깬다, 깬다. 여러분, 그런, 그런 지금 상황이겠죠. 예수님께서 환상에 사로잡혀서 막 지금 신나 있는 백성들의 마음에 찬물을 지금 끼얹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들 꿈깨 정신 차려 그러시는 것 같은 행동을 하신 것이죠. 왜 그러셨을까요? 잘못된 예수님을 믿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하나님을 경배하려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바로 잡아 주셨던 것입니다. 보십시오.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보지 않은 어린 나귀, 그런 나귀를 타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나귀, 이 나귀인들 제대로 걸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한 번도 사람을 안 태워봤는데 자기 나름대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나귀였다 치더라도 여러분 얼마나 걷는데 미숙했을까요? 뒤뚱거렸을까요? 그 모습이 늠름해 보이기보다는 사뭇 우스꽝스러워 보였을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근데도 예수님은 굳이 그 어린 나귀를 타셨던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은 그 두 가지를 극적으로 보여주셨는데, 하나는 예수님이 바로 약속된 왕, 즉 사람들의 구원자라는 사실과 동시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사람들이 기대했던 그런 왕이 아닌 다른 모습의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정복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귀 새끼는 바로 그 평화를 상징하니까요. 실제로 예수님은 이 평화의 역할을 그 감당하셨습니다. 에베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여러분, 우리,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주님은 정복자로 오신 것이 아니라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자기를 자신을 제물로 그 자신을 그 죽이시면서 그 막힌 담을 육체로 허셨다라고, 십자가로 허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평이 되셔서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나귀 새끼는 또한 섬김의 상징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짐을 나르기 위해서 사용하는 동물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사람들의 짐을 대신 지셨습니다. 죄악의 짐을 지셨으며 우리 인생의 모든 짐을 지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분으로, 섬기는 왕으로 그렇게 오셨죠. 근데 그 짐의 가장 중요한 목적, 여러분 그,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시니까, 아, 아, 무거운 짐 다 가지고 가야지. 근데 그 무거운 짐이, 여러분 그 무거운 짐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내려놓는 짐 중에서 어떤 짐을 내려놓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자신을 봅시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키다리 아저씨가 되셔서 그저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서비스맨 같은 그런 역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역할도 있으시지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죄악의 짐을 지시는 분 아닙니까? 사람들은 세상의 자유를 기대했지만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셨던 자유는 영적인 자유였습니다. 그 로마로부터 자유케 되는, 로마로부터 해방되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해방되는 그 자유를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그 자유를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의 짐을 다 내려놓으라고, 그 죄의 짐을 예수님에게 내려놓으라고, 그래 그렇게 자유를 주시겠다고 예수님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죄의 속박, 죄의 노예로부터 구원시켜 주신 참된 구원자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심으로 우리에게 그분의 신성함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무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 여러분, 그것은 신성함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목적으로 사용된, 사용될 동물이나 물건을 보면 전에 결코 사용된 적이 없는 동물이나 물건을 사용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민수기 십구 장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아멘. 바로 지금 이 예언되었던, 민수기에 예언되었던 그 나귀, 그 흠이 없는 온전한 아무도 타보지 않은 그 성, 그 성별된 구별된 그 양, 그 나귀를 타고 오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죄는 없으시다. 바로 이 신성함, 하나님의 아들 되심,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고 우리를 또한 살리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배로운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그는 평화의 왕으로, 섬기는 종으로, 그리고 순결한 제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우리가 정말 그런 예수님이신 줄, 아, 예수님은 그런 분이시군요. 평화의 왕이시군요. 섬기는 왕으로 오셨군요. 그리고 순결한 제물로 오셨군요. 우리가 그것을 안다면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역시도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원하시는 바로 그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분쟁이 아니라 이 땅에 평화를 주는 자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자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려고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예수님을 경배하는 자는 예수님의 모습을 그렇게 닮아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려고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섬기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을 닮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을 것인가? 여러분, 이 질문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생과 사를 가를 만큼 어떻게 보면 내가 천국을 향해 가느냐, 여전히 이 땅에 머물면서 지옥을 향해 가느냐를 결정할 만큼 중요한 문제입니다. 물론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설령 우리가 기복주의 신앙에 살짝 물들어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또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아무튼 여러분, 우리 기왕 믿음 생활을 하려면 바르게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내 입맛에 맞는 신으로 그렇게 만들어 믿는 것이 아니라 섬김의 종으로 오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에 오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질문 앞에 분명하게 대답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을 것인가? 이 질문 앞에서 바른 대답, 생명의 대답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송 구십육 장 찬송 부르신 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십육 장.